자, 우리 김세돈 가수님은 뭐 이거 짧은 질문 하겠습니다.
예.
언제 어떻게 통기타를 잡게 된 이유가 언제부터?
그 통기타를 처음 친 거는 5학년 때쯤이었고요.
네.
예.
초등학교 5학년 때. 예.
직업으로 가지게 된 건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가출을 했죠.
오!
가출해서, 예, 저는 운동선수였어요.
오.
예, 운동선수다 보니까 운동선수의 길이 막혀서 공부를 당연히 못하겠죠.
아. 네.
음,
예, 이제 가출 짧게 짧게 했을 때 어떻게 우연히 업소에.
네. 아, 노래는 잘하셨구나. 그때
음,
예, 그때는 밴드를 했어요.
또.
그 당시에는. 예, 고등학교 1학년 때는.
어?
예, 그래서 밴드를 하면서 앞에 많은 분들이 춤도 추고, 예, 그럴 때 그 당시에는 고고장이라고 그랬죠.
네. 네. 아, 밤무대를 말씀. 클럽에. 지금으로 말하면 클럽이다, 그죠?
클럽이죠.
아, 클럽 밴드를 하셨군요.
예.
예, 예.
예, 그게 시초가 된 것 같아요.
권혁 가수는 제가 잘 아니까 안 묻겠습니다.
네. 아니 근데 제가 또 한 가지만 얘기할 게 있어요.
이제, 네.
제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그 국가대표급의
네.
아,
마루 운동. 예.
제가 지금 나이가
마루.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한번
기계 체조라고 하는.
아니,
할 거야.
아, 여기 덤버린 같은 거.
예, 그러니까 덤블이가 <laughs> 그러니까 지금
오늘, 야, 오늘 기대되는데, 오늘. 자, 여러분, 조금 이따 김세돈의 서커스가. <laughs> 김세돈의 서커스가.
그래서 초등학교 때 운동했다고 그랬잖아요.
야.
그 운동을 마루 운동.
오, 기계 체조 하셨구나.
예, 예, 그래서 마루가 주종목이었고 키가 워낙 크잖아요.
마루운동. 야, 불리한데 사실은 마루운동에서.
키가 커요. 불리한데 어릴 때 키 그 정도 크기에서는 굉장히 모양새가 너무 이뻤다고 스스로가 엄청 자랑하고 있더라고 아까.
예. 오, 그러네요.
<laughs> 네.
예.